안녕하십니까, 블랙나이프TV의 미스터 릭입니다. 네, 오늘 만들 요리는 제가 요번에 TV를 보다가 와, 섭을 먹는데 섭이 이만한 거예요. 그래서 와, 저거다. 그래서 시켰는데 대짜리는 다 품절되고 이제 중짜리 시켰어요. 그러니까 중짜리가 1kg에 한 12미에서 13미인데 사이즈가 한 이만해요. 와, 보시나요? 그래서 이거를 2kg 시켰는데 지금 고민인 게 술찜으로 다 할지 아니면 반은 술찜 반은 홍합탕을 할지 고민이에요 지금. 일단은 한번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되셨나요? 갈까요? 가시죠. 자, 홍합 한번 씻어볼게요. 와, 와, 그래서 크네요. 오, 서비스 애기. 야, 크긴 크네요 확실히. 수염이 안 뽑혀요 이게 지금. 와, 엄청나서 그래서 가위로 잘라주고 있어요. 찜기에 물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벌술 아낌없이 쪄주기만 하면 끝. 오, 얘네 살아가지고 보이세요 지금 여기 숨 쉬려고? 보이시죠? 하지만 여기서 바로 불 딱 당겨버리고, 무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마늘은 필수. 홍합이 잠길 정도만. 소금 가물어 파, 청양고추, 홍고추, 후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드디어 다 됐습니다. 섭탕? 아, 이렇게 홍합탕은 입에 쫙쫙 달라붙는데 섭탕은 아주 입에 안 달라붙네요. 섭섭탕? 그리고 찜! 섭술찜! 섭술찜! 아, 발음 나기 쉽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좋은 걸 샀어요. 아, 이게 하요가 해산물 이런 쪽이랑 잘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오, 영롱합니다. <laughs> 일단 먹기 전에 뭐야 이거 따지는 게 되게 어설프게 따지는데? 홍합탕. 아, 근데 홍합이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휴, 커가지고 뭐 들어가진 않네. 정말. 아우. 와, 시원해. 오, 버리진 않아. 예. 국물 아까워. 우와! 이거보다 이 안에 있는 국물 더 맛있어요. <laughs> 완전 홍합 그 자체. 아, 너무 쪘다. 이거 너무 쭈그렸어. 아, 이거 봐. 아, 너무 쪘어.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와, 엄청 쫄깃쫄깃해요. 아, 근데 어떤 분들은 좀 질기다 할 수도 있어요. 너무 쪄서 그런가? 맛은 있어요. 그 다음에 탕에 있는 거. 와, 살이 미쳤어, 미쳤어. 보이시나요? 얘는 오래 익히면 안 되다. 질기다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맛은 좋네 진짜. 근데 진짜 아유, 홍합에 있는 국이 이게 맛있네. 오, 앞에 보여드렸구나. 이게 기가 막힌데 이게. 안녕하세요.
오, 깔끔해. 아우, 기가 막히네 아주. 오, 아, 게를 품은 홍합 보여줄게. 게를 품은 홍합. 오, 맛있네 이건. 와, 손에 안 찌먹어도 돼요? 엄청 크죠? 내 얼굴 반이 가려. 야, 이게 중 사이즈인데 대 사이즈는 와. 근데 안에가 되게 예뻐요. 이거 봐. 색깔이. 와. 야, 이건 야외에서 이 홍합 어묵탕, 아, 홍합 어묵탕 여기다 어묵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홍합 어묵탕, 그리고 이건 숯불 위에다가 다 구워가지고 얘가 딱 입 딱 벌렸을 때 그 안에 뜨끈뜨끈한 홍합 국물이랑 이거 탁 해다가 이거 탁 하면 그냥 끝장날 것 같습니다. <coughs> 어우, 매콤하냐. 어우, 죽이는데 아주. 한잔 더. 어우, 맛있어요. 한잔 하시죠. 이거 인터넷으로 시키는데 되게 싸요 생각보다. 아, 요리도 간단하니까 제 영상 보시고 집에서 따라 하시면 누구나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장담해요. 이거 진짜 뭐 손 가는 게 없어요. 만약에 내가 칼질을 못한다. 가위로, 가위, 너 대파? 나 가위 잘라. 너 고추? 나 가위.
끝! 네. <laughs> 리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마누님이 배고프시다고 빨리 좀 끝내달라고 하시니까 저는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봬요. 안녕!